안녕하세요. 현직 변호사이자 개미투자자인 개미변호사입니다. 현재 주식시장에 가장 큰 영향을 미치고 있는 FOMC 9월 회의 결과가 한국 시간으로 오늘 새벽에 발표되었습니다. 파월 의장의 발언은 상당히 매파적인 시그널로 시장의 악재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결론만 먼저 간단히 설명드리면 고금리의 장기화, higher and longer 라고 표현할 수 있고요. 올해 0.25% 한 번 더 금리를 인상할 수도 있다. 2024년도 내년에는 금리가 이전 예상치보다는 0.5% 더 높을 수도 있다는 게 그 주요 취지입니다. 이번 FOMC 회의 결과와 파월 의장의 질의응답이 진행되자 다우, 나스닥, S&P 500 지수 모두 하락 전환했고요. 나스닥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금리와 매우 더 밀접하기 때문에 대폭 하락한 채 시장을 마감하였습니다. 이와 반면에 미국 달러랑 미국 10년물 국채 금리는 대폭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원유 가격은 하락하는 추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왜 이렇게 시장이 파월 의장 발언에 민감하게 반응하는 것인지 구체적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가장 중요한 정책금리 같은 경우에는 동결되었습니다. 여기에는 위원들 전부가 만장일치로 이견이 없었습니다. 근데 정책 결정문상 약간 문구가 변화된 부분이 조금 보였습니다. 경제 성장 관련된 부분에서 완만한 성장에서 견조한 성장으로 상당히 긍정적인 시그널로 표현하고 있고요. 일자리 증가세는 강력함에서 느려졌으나 강함을 유지함이라고 약간은 다른 스탠스를 취하고 있습니다. 실제 경제 전망 요약에서 경기 전망이 대폭 상승한 것을 표로 보이실 수 있는데요. 올해 경제 성장률 GDP 관련해서 살펴보시면 6월까지만 해도 1% 정도 성장하는 걸로 보고 있었는데 올해 2.1%까지 성장할 수 있다라고 대폭 상향 수정했습니다. 내년에도 1.1% 성장해서 1.5% 성장으로 대폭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오히려 실업률 같은 경우에는 4.1%에서 3.8%로 낮아지는 추세를 내년에도 4.5%에서 4.1%로 상당히 낮은 추세를 유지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이와 같은 성장률과 실업률은 사실상 경제에는 상당히 도움이 되는 시그널이긴 한데 오히려 아이러니하게도 이런 경제 상황과 실업률 상황이 정책금리 수준에 상당히 영향을 미친 것으로 보여집니다. 맨 아래에 정책금리 그 표를 보시면 2023년도에는 5.6%에서 5.6% 거의 동일하지만 내년도에는 4.6%에서 5.1%로 0.5% 이상 전망치를 상향했고요. 내후년에도 3.4%에서 3.9%로 전망치를 상향했습니다. 19명의 위원들이 직접 투표한 정책금리 관련된 결과, 이른바 점도표란 겁니다. 파란색 점이 올해 6월 투표한 결과이고 보라색 점이 이번에 투표한 결과입니다. 2023년도 정책금리에 관해서 19명 중 12명의 위원이 5.5%에서 5.75%에 있어야 된다고 보고 있습니다. 이것은 현재 금리를 기준으로 할 때 0.25% 추가적으로 올려야 되는 결과로 11월 회의 또는 12월 회의에 한 차례 추가 인상이 있어야 된다고 보고 있는 겁니다. 조금 더 세부적으로 살펴보면 19명의 연준 위원 중에 12명이 추가 인상을, 7명이 동결을 예상했습니다. 6월에 비해서 5.5%에서 5.75% 사이에 유치해야 된다라는 위원이 3명이 증가해서 12명을 유치한 건 맞습니다만 동결을 주장하는 위원 숫자도 그렇게 적지는 않기 때문에 3명의 위원이 만약에 동결로 넘어갈 때에는 올해 전망치나 추가적인 금리 인상 여부는 약간 유보적이긴 합니다. 다만 이제 내년 금리 점도표가 약간 리스크가 있어 보이는데요. 이전 6월에는 다수의 위원이 4.25에서 4.5% 정도가 적절하다고 보고 있었던 반면에 이번엔 4.5%에서 5.5% 사이에 많은 표가 분포되어 있습니다. 이건 기준 평균값과 봤을 때는 아무래도 50bp, 0.5% 정도 상향된 수치이기 때문에 상당히 내년에도 강한 금리가 유지될 것 같다라고 보고 있는 겁니다. 2025년도에는 사실상 너무 표가 분포되어 있기 때문에 사실상 알 수 없거나 무의미한 수준에 가깝다라고 보여지고 있는 거고요. 미국 경기가 생각보다는 강한 모습을 계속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통화 완화 정책의 필요성이 상당히 약해진 거 아닌가라고 위원들이 보고 있다라고 그렇게 판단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파월 의장의 기자간담회 주요 내용인데요. 금리 동결, 가장 핵심으로 보고 있었던 금리 동결과 관련해서는 아직 스탠스에 도달했다는 것은 의미하는 건 아니기 때문에 추가적인 데이터를 보고 올릴지 말지를 결정하겠다라는 발언이 있었고요. 아무래도 CPI나 PCE 등 주요 데이터가 충분히 확보될 때까지는 당분간 이런 상황을 유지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 다음으로 내년부터는 금리를 떨어뜨리지 않을까라고 상당수가 이제 예측을 하고 있는데요. 파월 의장은 아무래도 점도표는 합의된 게 아니라 그냥 19명의 전망을 모아놓은 거기 때문에 구체적인 정책 스탠스를 결정한 바는 없고 금리 인하 시점과 관련해서는 지금 불확실성이 너무 상당하기 때문에 별도의 시그널을 보내지는 않을 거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서 아무래도 고금리가 상당 부분 오랜 기간 진행되지 않을까라고 우려되는 목소리가 많이 나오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경기 리스크 관련해서 이제 파월 의장의 답변 중에 좀 유의미한 부분이 에너지 가격 상승세라는 부분이 나옵니다. 이런 에너지 가격 상승세가 상당 기간 지속되면 가계 소비뿐만 아니라 인플레이션 기대치도 영향을 줄 것으로 보고 있다 라고 하고 있기 때문에 결국에는 에너지 가격 상승세가 어느 정도 빨리 진정될지 여부에 따라서 금리 인상 여부가 결정될 것으로 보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에너지 인플레이션 관련된 부분에 멘트가 나온 것은 사실상 8월 CPI가 나온 게 좀 컸습니다. 아무래도 코어 CPI 상승률 같은 걸 봤을 때 6월 이전까지는 상당 부분 물가가 안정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지만 최근 들어서 특히 8월에 물가가 다시 뛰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에너지 부분 관련해서 8월에 5.6% 상승된 부분이 눈에 띄게 보이고요. 근원 CPI의 이제 서비스 부분에 있는 물가 상승률도 보다 보면 6월, 7월, 8월 계속 0.3%, 0.4%, 0.4% 끈질기게 증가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따라서 파월 의장 같은 경우에는 이러한 CPI나 PCE 또는 PPI 등의 물가 상승 지표를 눈으로 확인하기 전까지는 금리 인하에 관한 코멘트를 하지 않은 가능성이 매우 높아 보입니다. 실제 시장 참여자들은 금리 인상 추이에 대해서 이제 페드워치라는 자료에서 이제 인용한 건데요. 11월 전망치 같은 경우에는 기존과 동일한 동결할 것으로 보는 수치가 조금 더 증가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와 반면에 12월 전망치를 보면은 한 달 하루 전에 비해서 아무래도 0.25% 금리가 인상될 것으로 보는 확률이 거의 40% 가까이 보고 있어서 이번 FOMC 회의 결과 발표 전에 비해서 상당히 금리 인상의 가능성을 높게 보고 있는 추세입니다. 사실 이번 점도표에서는 최근까지 좀 매파적인 성향이 강하다고 평가받는 제임스 불러드와 에스더 조지 전 연은 총재가 제외됐음에도 불구하고 점도표가 올라갔습니다. 특히나 내년도 전망치는 0.5% 상향 조정이 됐습니다. 아무래도 미국 경기가 침체 우려가 좀 완화되고 고용도 나쁘지 않은 수준으로 계속 유지되는 것으로 봐서 아무래도 금리 인하 시점이 내년 하반기 정도로 더 미뤄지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 물가 관련해서도 유가 상승 부분, 특히 공급 관련된 유가의 변동성이 좀 커질 것으로 보여주고, 미국 노조가 지금 현재 파업 진행 중인데 이 파업 여파로 인플레이션이 더 세지지 않을까 하는 우려들도 많이 반영이 되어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특히나 제가 많이 우려하는 부분은 한국은행도 결국 고금리 부분을 아무래도 동참하지 않을 수는 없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조금 드는 거가 있고요. 아무래도 고금리가 지속되면 현재로는 여러 가지 한국 시장이 그렇게 좋지는 않기 때문에 금리를 동결하고 있는 수준이지만 결국엔 연말 가서는 금리를 인상할 가능성도 상당히 높아진 상황입니다. 따라서 제가 봤을 때는 주식은 조금 보수적으로 바라보고 있고요. 오히려 환율 관련된 ETF나 아니면 인버스까지 한번 고민해 볼 시간이 아닐까 이렇게 조심스럽게 예상해 봅니다. 이상입니다.